전 세계 첨단 과학 기술 발전을 선도해온 미국. 중국이 무서운 속도로 성장하면서 그 뒤를 바짝 쫓고 있습니다. 자율주행, 전기차, 반도체, 디스플레이, 로봇은 물론 인공지능, 우주 탐사까지 기술 주도권을 둘러싼 미중 간 패권 경쟁은 갈수록 격화되는 상황. 중국을 겨냥한 미국의 관세 폭탄. 중국의 첨단 기술 굴기만큼은 절대 막겠다는 강한 의지의 표현이죠. 그 여파로 세계 경제 위기감은 고조되고 한국도 일촉즉발의 상황에 놓였습니다.
Perhaps worst of all are the non-monetary restrictions imposed by South Korea, Japan, and very many other nations. As a result of these.
실제로 관세는 교역 물품의 가격을 바꾸려는 산업정책의 대표적인 형태로 볼 수 있지만, 사실 근저에는 미중 기술 패권 경쟁으로 인해서 기술이 근저에 깔려 있다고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.
미국의 현재를 비웃듯 중국은 매섭게 부상 중입니다. 새로운 산업혁명 에이아이, 중국은 딥시크를 앞세워 일 년 만에 미국과의 격차를 바짝 좁혔습니다. 아이티 강국으로 손꼽혔던 한국, 그런데 에이아이 기술 고도화는 기대에 미치지 못합니다. 주목할 만한 에이아이 모델, 미국 마흔 개, 중국 열다섯 개, 한국은 단 한 개입니다. 에이아이 반도체 기술력은 세계적 수준인데 실질적인 산업 경쟁력으로의 전환이 미흡하다는 지적이 뼈아픕니다. 이런 간극 벌어진 지 꽤 됐습니다. 국가 전략기술 수준으로 볼 때 중국은 이미 삼 년 전 한국을 처음으로 앞질렀다고 평가된 바 있습니다.
중국의 과학 기술의 수준이 이제는 그런 양뿐만 아니라 질적인 면에서 세계 최고가 됐다. 미안한 이야기지만 우리나라 과학기술 분야에서 중국보다 더 낫다고 분명히 이야기할 분야가 거의 없습니다. 양자 컴퓨터, 또 우주 기술들. 우리나라는 아주 걸음마 단계입니다.
전통적인 우위에 있었던 제조업 기술 경쟁력 상황도 녹록치 않습니다. 반도체, 배터리, 철강, 석유화학 등 수출 주력 산업들의 경고등이 켜진 상황. 무역 흑자 품목은 이천십 년 이백삼십 개에서 이천이십사 년 백사십 개로 급감했습니다. 주요국들은 자국 우선주의 산업 육성 전략으로 핵심 산업의 경쟁력을 높이며 치고 나가는 상황. 기술 주권은 곧 생존의 문제라는 공통인식 때문입니다.
조선산업의 경우는 한국의 기술력이 세계 최고입니다. 그래서 미국이 조선산업 부흥을 위해서 한국과의 협력을 요청하고 있는 상황이거든요. 이러한 사례가 독자적인 기술 확보가 얼마나 중요한가 하는 것을 잘 보여주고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.
미중 패권 전쟁이란 글로벌 질서에서 기술력과 산업 경쟁력은 더 중요합니다. 기술 주권을 회복해 한국을 세계 십 위권 경제로 도약시킨 역동적인 산업 구조를 회복해야 합니다.
기술이 국방력이다 라고 할 정도의 시대에 왔습니다. 그러면은 우리만의 원천 기술이 있어야 하는 것이고요. 십 년 후에 뭐가 일어날지 모르는데 그걸 대비하는 기초과학이 큰 덩어리가 있어야 되는 거죠. 거기서부터 싹이 나서 큰 나무가 되면 이게 산업이 되는 것이고, 근데 이 기초과학이 안 보인다고 해서 안 가지고 있으면 이 나무가 늙으면 더 이상 없는 겁니다, 우리한테.
이끌려갈 것인가, 이끌어갈 것인가. 지금 대한민국은 중요한 갈림길에 서 있습니다.